다이아 패스나 패키지 사기 전에 상점에 있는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Chacha를 입력해 주시면 Chacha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스피릿들 반갑습니다. Chacha입니다. 칠월 시즌이 되었죠. 유월 시즌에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메타가 어지러웠는지. 일단 고블린 삼 종, 고블린 데몰리셔, 저주 머신, 그리고 돌진캐, 프린스 램라이더가 사기로 출시되고 사기로 버프를 먹으면서 정말 오죽하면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덱에다 집어넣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도 벌어졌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너프를 먹었고 공작부인마저도 너프를 먹어서 진짜 옛날 덱들, 뭐 마차 광돌이나 순환호그, 가르기가 이렇게 픽률이 좋아질 정도로 메타가 굉장히 클린해졌습니다. 그리고 그중엔 순환호그가 제 메인 덱이기 때문에 저한테도 굉장히 나이스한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은 순환호그 강의를 오랜만에 찍어볼까 하는데, 그동안 좀 뭐랄까 쿨 타임 찾다 라는 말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언제 찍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서야 찍게 됐어요. 오늘, 오늘 올리면 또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일단 시즌 초에 방송하면서 얼챔도 빠르게 찍어놨기 때문에 오늘 순호 꿀팁 얘기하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 매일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생방송 키고 있기 때문에 알람 설정 꼭 하시고 찾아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다 대포사수나 푸세타워 쓰지 공작부인 안 쓰거든요. 굉장히 나이스합니다. 자, 일단 아스 깔아주고요. 자, 머스킷병 깔아주고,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는 절대 호그라이더 보내면 안 되죠. 네, 일단 선수비 해야 됩니다. 야, 잠깐만. 진로운에다가 독이라고? 조금 별로긴 한데요. 일단은 반대쪽으로 끌어주고 대포로 막아주겠습니다. 대포는 이것보다 한 칸 위에 깔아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화 로운 막을 때는 한 칸 밑에 깔아도 큰 문제는 없어요. 자, 일단은 상대방이 독을 오른쪽에다 썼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 라인은 오른쪽으로 굳혀졌습니다. 그러면 반대쪽으로 찔러줘야 되고요. 어떤 덱을 상대하든지 간에 반대 라인 타는 게 중요해요. 순호는 자, 머스킷병 깔아주고요. 자이언트 뭔 덱이야? 일단 막아주고, 지금 뭐랄까 그림이 조금 별로긴 합니다. 로훈을 깔면 어떡하지? 잠깐만. 야, 이거 감당되나?
자, 일단은 대충 수비해줄게요. 타워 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고 반대 띄워줍니다. 낚시꾼 나오겠죠? 근데 저기가 완막이 되나? 아, 되는구나. 좀 기분이 나쁜데? 자, 일단 기다려줄게요. 낚시꾼이라 이거 뭐 얼음골렘까지 같이 들어가기에는 또 수비에서 얼음골렘을 빼야 돼서 부담스럽고 상성이 영 좋지가 않네요. 이렇게 상성이 안 좋은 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져도 됩니다. 져도 되는데 아, 집중해서 한번 이겨볼게요. 자, 해골병사 앞에다 깔아주고요. 독을 쓸 것 같으니까 대포는 치우쳐지게 깔아주겠습니다. 자, 얼음골렘 깔아주고. 야, 이게 박격포야? 좀 그런데. 자, fireball 날려주고요. 호그라이더 띄워주고 통나무까지. 화살 빠지죠? 대포 깔고. 나 한 대도 못 때리나 이걸? 와우. 야, 이거 너무한데? 그럼 어떻게 하라고. <laughs> 미치겠네. 지금 뭐 최대한 와리가리는 해주는데 쉽지가 않네요. 어쩐담? Oh my god. 와, 이게 맞나? 너무 빡센데? 자, 바로 들어가 줄게요. 와, 도대체가, 아, 어떻게 때리라고? 미치겠네. 방법이 없는데? 무슨 일이야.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야, 한 대 못 때리지, 이거. 한 대만. 오케이. 근데 이런 거는 진짜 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도 불리한 걸 만나가지고 좀 당황스러울 정도인데.
오케이, 나이스, 이겼네. 자, 이런 거는 솔직히 이렇게 뭐 운으로 이기든 뭘로 이기든 이기면 됩니다. 불리한 건 져도 되는데 이기면 너무 좋아. 오케이, 바로 다음 판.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방금 판은 솔직히 불리했어. 어, 불리했기 때문에 오케이, 통나무 굴려주고, 상대방이 이제 창고블린이기 때문에 마처 광돌인지 봐야 돼요. 마처 광돌이면 이것도 불리하다. 근데 야야야, 마처 광돌 같은데? 아, 제발요. 아, 오케이, 다행입니다. 자, 이러면 마처 광돌은 아니에요. 인타 버전이라 설마 인타 마처 광돌은 아니겠지 또? 자, 해골반사 깔고. 독이라고? 일단은 광독의 냄새를 조금 맡아보겠습니다. 토네이도가 있을까 없을까? 자, 바로 띄워주고요. 통나무까지. 나이스. 저런 인타나 뭐 뇌전탑, 뭐 폭탄타워 이런 것들은 사실 건물이라 정상적인 사이클로는 뚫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타 없을 때 들어가거나 해야 됩니다. 이건 조금 별로긴 하네. 자, 박쥐 맞아주고요. 독 쓰나? 독은 안 되는데. 안 쓰고. 독 써도 되는데 다시 이제 호그라이더 들어갈 때 오코스트가 안 채워질 거라. 자, 광부 확인. 아마 바로 이제 해돌 붙이지 않을까. 오케이. 자, 일단은 이것도 초반에 오른쪽 때려놨던 거 아까워하면 안 돼요. 자, 바로 반대라인 타줘야 되고요. 창고블린 막을 때는 항상 맨 앞에 있는 친구가 때릴 때 진박지냐 이거? 바로 띄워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하죠? 한 대 더. Good job. 통나무 굴려주고. 근데 이거는 또 달라. 이거는 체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거는 같은 라인 가야 됩니다. 불리해도 같은 라인이야 이건. 대포 미리 깔까요? 대포 미리 깔고 호그라이더 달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인타 다시 가져오는 게 빡셀 텐데. 그치, 빡세기 때문에 통나무 굴려주고요. 상대 진발이었나? 그걸 몰랐네. 봤어야 했는데. 아, 진발 아니고. 머스킷병 위에다 깝니다. 자, 이 위치에 까는 이유는 독 같이 안 맞으려고. 타워랑 발키리.
와, 이걸 맞아? Oh my god. 자, 이러면 다시 가, 다른 라인 탔어야 했는데. 까비. 자, 육백 차인데 바로 띄워줄게요. 한 대만. 나이스. 어, 뭐야, 두 대나 때려? Oh my god, 지지. Fireball 두 번에 끝나죠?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너무 무지성으로 막 찌르시는 거 아닙니까, 친구야? 오케이, fireball로 마무리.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상대방은 이제 아는 친구인데 매광도를 쓰는 친구예요. 자, 얼음골렘으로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덱을 미리 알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 우리는 거의 보통 모를 때가 대부분이죠. 괜찮습니다. 몰라도 돼요. 자, 호그라이더 띄워주고 해돌은 대포로 막아주고요. 어, 사냥꾼 버전을 쓰네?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일단 두 대 나이스 하고요. 근데 지금 앞전에 이 두 판이 다 불리한 거라, 아, 이게 조금 그래도 할만한 게 나와야 되는데. 물론 이건 할만해요. 사냥꾼이라. 여기 느낌이 딱 들죠. 여기로 광부가 오기에는 너무 뻔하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오기에는 대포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뒤쪽에 온다. 요렇게 계산하면 되고요. 이거는 반대 호그라이더 바로 띄워주겠습니다. 오코스트가 빠진 시점이라. 야, 이거 설마 완막 아니지? 야, 저거는 아무리 빨리 놔도 안 된다. 저건 신의 반속이어도 안 돼요. 자, 아스로 막아주고요. 이건 아마 다 막힐 거예요. 대포가 너무 사기라. 나이스. 이제 광부 또 찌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해골 뒤에서부터 깔아주고, 그 다음에 얼음골렘, 호그라이더 들어가 주겠습니다. 메가나이트 나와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머스킷병 깔고 진아스 내주고요.
자, 통나무 굴려주고 진해돌, 호그라이더 먼저 뛰고 사냥꾼. 나와도 항상 한 대죠. 아, 저거 좀 열받겠는데? 자, 머스킷병 뒤에서부터 깔고요. 사냥꾼은 무조건 아스로 완막이 됩니다. 더 이상 많이 낼 필요 없어요. 자, 대포 깔고. 자, 이제 이걸 수비하긴 해야 돼. 이제 진폭병이라 조심해야 됩니다. 음. 오케이, 바로 깔아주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대충 수비해도 됩니다. 다 막혀요. 매나는 어려운 게 아니라서 침착하게. 머스킷병이 먼저 잘린다고 해도 다시 하나 더 뽑으면 그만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아마 안매나 하면서 들어올 텐데. 어? 안 들어오네? 이걸로 왜 안 들어오지? 자, 뒤에서부터 아스 깔아주고. 이거는 뒤톡으로 할게. 이건 저만의 운영법이긴 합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자, 통나무 굴려주고. 그러니까 어차피 호그라이더로 때린다는 마인드라. 어, 못 때렸네. 못 때렸으면 말고. 와우. 반속 좋아요. 자, 대포 깔고. 지상전일 땐 머스킷보다 때로는 대포가 더 중요할 때도 많습니다. 통나무 쓱 굴려주고요. 자, fireball. 감전 안 된다. 바로 호그라이더 띄워주고 통나무까지. 한 대 더. 까비. 근데 안 매난가 이거? 조금 빡셀 수도. 와, 잠깐만, 진아. 와, 지나스가 미쳤네. 멋진 한 판이군요. 지지. 자, 수비 보셨죠? 지나스가 진짜 좋아. 나이스. 바로 다음 판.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 상대방 사 등 무슨 일이야. 자, 이 친구는 이제 기블린을 쓰는 유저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제가 싫어하는 덱이죠. 자, 얼음골렘 깔고요. Oh my god. 호진. 바로 호그라이더 띄워줍니다. 호진 상대할 때 중요한 거는 일단 반대라. 어, 뭐고? 아, 뭐, 에헤이 사람아.
아니 이거 아니지. 아 잠깐만, 큰일났다. 스킬? 자, fireball 날려주고요. 아스 고통 들어올라나? 그럼 안되는데. 아, 별로다. 별로. 아, 잠깐만. 이 사람이. Oh my god. 이거는 상대방 능광 불리인데 이것도 불리합니다. 지금, 지금 불리한 게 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자, 대포 미리 깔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뒤토그 해줍니다. 이거는 로켓이 날라와도 괜찮아요. 어차피 상대방 공격 라인은 이쪽이라 로켓 날려도 안됩니다. 자, 아스까지 보내주고요. 자, 머키 깔아주고. 자, 바로 통나무. 대포가 돌았나? Oh my god. 대포가 돌았네. 자, 머스키 깔아주고. 야, 이건 말할 정신도 없겠는데? 미치겠네. 뭐 만만치 않은 거나 유리한 게 나와야 뭐라도 좀 편하게 운영하는데 답이 없는데요. 자, 이것도 로켓이라 별로고 상황이. 잠깐만. 와, 삼 코스트에 육 코 빼야 돼? Oh my god. 아, 로켓 날리나? 음.
자, 견제해주고요. 야, 이거 지면 말이 안 된다. Oh my god, 지지. 야, 이거는 제가 이제 한동안 말이 없었는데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 경기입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만 능광분리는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아, 불리한 거는 우리 그냥 편하게 지자. 자, 이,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야, 순호 강의를 좀 찍어보긴 했는데 뭐랄까요. 일단은 방금 판은 아, 너무 힘들었고, 그 다음에 요거 돌리기 전에 이제 아는 랭커분 만나서 이제 무승부하고 매광돌, 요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사냥꾼이라 사냥꾼이 순환호그한테 그렇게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아무리 호그라이더를 잘 막는다고 해도 한 대 맞는, 한 대 맞는 건 잘 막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할만하고, 광돌 인타라서 폭타 버전보다 할만하나 그래도 쉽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요거 요거는 첫 판에 보신 분들은 아시죠? 예, 얼마나 빡셌는지. 대포사수였기 때문에 낚시꾼에 끌리면은 뼈도 못 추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뭐 분리 세 개, 유리한 거 하나 이기면서 이제 사 연승 때렸는데, 아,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같은 경기를 보여주려고 이제 영상을 찍은 게 아니긴 해요. 유리한 거나 아니면 만만치 않은 거 만나가지고 이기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매칭이 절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면은 요런 극상성들을 이길 수 있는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뭐 유리한 거나 만만치 않은 거 이기는 거는 느낌 아시죠? 이제는 멤버십 아스에 가입을 하면 친절하게 다 피드백 해드리기 때문에 멤버십 홍보도 여기까지 좀 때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순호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순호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차바.